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METAKINGS 관련한 우리 이제 unlock 일정이 원래는 2월 23일 날 이게 unlock이었는데 이 unlock 일정이 연기됐잖아요. 연기돼서 3월 24일 날 lock이 풀린다라고 했었는데 이거 관련하여 몇 가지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해서 왔습니다. 우선 unlock은 UTC 기준으로 3월 24일 중에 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직 확실한 시간은 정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몇 시에 unlock을 실시할 거냐라는 그 투표를 텔레그램에서 진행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자, 요와 같이 올라와 있습니다. 옵션이 1부터 우리 5까지 있고요. 첫 번째 옵션은 3월 24일 00시 기준, 이게 UTC 시간입니다. UTC 시간 기준 3월 24일 00시부터 옵션 2는 06시, 옵션 3은 12시, 그 다음에 옵션 4는 18시, 그리고 옵션 5는 3월 25일 00시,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선택하는 투표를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현재 가장 많은 투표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일단은 옵션 3인데 옵션 3과 옵션 1이 각각 16%와 14%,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46%와 44%를 달리고 있습니다. 두 개가 2% 차이라서 옵션 1이 되거나 아니면 옵션 3이 될 가능성이 뭐 굉장히 높고요. 옵션 1은 3월 24일이 되는 00시, 3월 24일 00시 이고요. 옵션 3은 3월 24일 정오 12시입니다. UTC 기준으로 이 둘 중에 어느 시간이 선택돼서 아마 unlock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들이 뭐 말로는 더 이상은 연기하지 않겠다라고 했고 지금 시간 투표까지 하는 거 보니까 요 정확하게 3월 24일 00시 또는 3월 24일 오전 12시 UTC 기준입니다. 그 둘 중에 하나에 아마 unlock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혹시 투표 안 하신 분들은 가셔서 원하는 시간대에 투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현재 이 METAKINGS가 지금 ROUND 3 IDO ROUND 3이 진행 중에 있고요. 이게 3월 23일 날 종료가 됩니다. 또한 보니까 아직도 airdrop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뭐 METAKINGS는 워낙에 핫하게 돌아서 대부분 이제 airdrop은 참여하셨겠지만 혹시라도 안 하신 분 있으시면 링크 타고 와서 airdrop 참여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airdrop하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을 어떻게 찾아 들어가는지 일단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링크를 타시고요. 링크를 여시면 이렇게 Buy IDO와 Get Airdrop이 있습니다. Airdrop이나 IDO를 참여하시려면 우선 상단에 connect를 눌러서 여러분 지갑을 연동해 주셔야 됩니다. 이미 한 번 이상 연결하셨던 분은 자동 연결되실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지갑에 그 연결 승인 버튼이 이제 뜰 거고요. 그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선 airdrop 참여 안 하신 분들은 get airdrop 눌러주시고, 자, 이건 제가 이미 참여했기 때문에 이제 목록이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몇 단계, 4단계인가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 순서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IDO는 지금 요 get 그 Buy IDO 페이지에서 여러분이 IDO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이게 지갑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Enter BNT, 그러니까 Enter BNB amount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내가 얼마만어치의 BNB만큼을 살 거냐라고 입력을 해서 눌러주시면 거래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 자, 일단은 텔레그램 어떻게 가는지 보겠습니다. 맨 하단까지 내려오면 맨 하단에 보면 그 아이콘이 있습니다. 제일 왼쪽에 유튜브가 있고 제일 오른쪽에 텔레그램이 있죠. 그래서 이 텔레그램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뭐가 에러가 생겼는지 해당 이 폰에서는 이 텔레그램을 누르면 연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폰에서 이 앱을 띄운 다음에 연결 버튼을 누르면 들어가집니다. 이건 내가 어떤 설정이 잘못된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자, 맨 밑에 보이시죠? 맨 밑에 우측에 있는 텔레그램 마크를 눌러주시면 텔레그램으로 이동하고요. 거기에서 시간 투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몇 시에 할 건지. 그리고 이전 영상에도 제가 이제 올려드렸습니다만 현재 이 METAKINGS는 감사 보고서도 이미 받았거든요. View audit라고 돼 있잖아요. 얘를 눌러보면 <clears throat> 로딩이 기네요. 자, 이렇게 눌러보면 <clears throat> 이거였던가요? 그래서 얘네들이 감사 보고서를 받았던 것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감사 웹사이트 신뢰도는 100점짜리 확실한 감사하는 사이트가 맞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도 같고, 이거 Git이라고 읽나요? GitHub인가요? 뭐 그런 사이트에서 감사 보고서도 받았던 메타킹스입니다. 한 번에 말 바꾸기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뒤숭숭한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발 말 안 바꾸고 어찌됐든 unlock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unlock 정보는 IDO에 참여하신 분들은 50%씩, 한 달에 50%씩 unlock이 되는 거고요. Airdrop만 받으신 분들은 다달이 한 달에 10%씩 unlock이 된다고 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현재 IDO는 ROUND 3이고 <clears throat> 지금 뭐 이런 정보, 그러니까 12만 개, 그러니까 12만 개가 아니죠. 1억 2천만 개죠. 1억 2천만 개의 토큰을 현재 소각한 상태이고 추가로 8%를 더 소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메타킹은 어찌됐든 현재 그러니까 lock 상태이죠. lock 상태이지만 각종 거래소, 핫빗, 그 다음에 코인마켓캡, XT, 그리고 푸코인 등에 이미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우리의 지금 관심사는 그거죠. 이번에 3월 24일 00시가 됐든 오전 12시가 됐든 정말 이제 unlock이 되느냐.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게 만약에 unlock이 된다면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 50%의 매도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 현재 있는 가격이 진짜 내가 얻을 수 있는 진짜 가격은 아니라고 일단 보여지지만, 뭐 어찌됐든 unlock이 정말 되어야 아, 이거 정말 real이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얘네들 프로젝트가 완성될 때까지 뭐 장기 holding 할 건지 빠르게 매각할 건지 그건 뭐 모두가 개인의 판단에 달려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여러분 3월 24일 00시 또는 3월 24일 오전 12시 둘 중에 하나의 unlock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도 가셔서 투표하시길 바라고요. Airdrop 혹시 참여 안 하신 분이 있다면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airdrop 참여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